최근 테슬라 주가 흐름을 좀 얘기를 하면 변동폭이 되게 심해요.
네.
마치 이게 테마주를 보는 느낌을 들기도 하는데,
테슬라가 변동폭이 약했던 적은 없었죠.
그렇죠.
<laughs>
<laughs> 트럼프와 뭐 머스크 간의 어떤 그런 역학관계에 따라 오르내리는 경우도 있는 것 같고, 움직임이 조금 너무 다이나믹하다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네.
머스크 이꼬르 테슬라 이런 말이 나올 정도인데 이런 부분 뭐 받아들여야 될까요?
우선은 여러분 첫 번째 전고점을 찍었던 때가 모델 3가 드디어 대량 생산이 되면서 정말로 전기차의 시대가 대량 생산과 함께 시작되겠구나라는 상황 속에서 테슬라가 1차 전고점을 찍었습니다. 근데 이번에 2차 전고점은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된 이후에 트럼프 대통령이 출범하기도 전에 이 기대치 때문에 올라간 거죠.
아, 맞아요.
즉 실적하고 펀더멘탈하고 아무런 관계없이 multiple로 기대치로 쭉 올라갔다가 이건 빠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여러분. 빠질 수밖에 없었던 거고, 여기에서 도지에서의 트럼프, 일론 머스크의 활동들, 이것이 이제 미국에서의 어떤 정적의 양산들, 즉 정치적인 비판가, 그러니까 반대편들의 양산, 그리고 유럽의 어떤 정치에 대한 일론 머스크의 개입에 따른 유럽에서의 테슬라 브랜드에 대한 거부감의 확산들, 그리고 또 마침 여기에 겹쳐진 모델 Y에 있어서의 페이스리프트의 모델 체인지 과정들, 이것의 양산 과정들, 이런 것들이 겹치면서 여러 악재가 겹치면서 변동성들이 심할 수밖에 없었고, 이제 테슬라는 말씀드렸던 것처럼 1분기 실적이 나왔던 4월은 역사적인 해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수익률과 이런 부분들이 바닥을 찍었는데 테슬라의 주가가 떨어지지 않는 이러한 일은 사실은 <laughs> 주식시장에서 이렇게 쉽게 확인할 수 있는 일이 아니거든요.
네. 음,
근데 왜냐하면 사람들이 그만큼 자동차 판매 떨어진 거 알겠고, 이유도 어느 정도 이해가 가겠고, 뭐 그것이 정치적인 이유든 또는 양산 체계를 가는 이러한 production process의 조정에 의해서 이건 우선은 그날 밝혀졌던 새로운 차량의 뭐 출시도 계획도 있었지만은 로보택시에 대한 텍사스 오스틴에서의 계획 자체가 그냥 주가가 내려가는 것을 막아줬던 거잖아요.
음,
이것도 사실은 기대치죠.
그렇죠.
예. 기대치, 즉 multiple에서만 지금 조정되고 있는 기간을 지금 작년 11월부터 해가지고 지금 거의 6개월 넘게 7개월 가량 지속되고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엄청나게 변동성이 클 수밖에 없다.
네.
앞으로 그러니까 22일 이후에 로보택시가 작동된 이후에도 이 변동성은 계속해서 유지될 겁니다. 왜요? 언제까지? 우버의 매출을 대체할 때까지. 실적이, AI 실적이 명확하게 재무제표에 찍히는 그 순간까지 테슬라의 변동성은 계속해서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제 생각에는 올 가을까지는 변동성은 대단히 심할 수밖에 없는 것이 테슬라 주식의 성격이라는 것, 이 점을 가지고서 여러분들이 접근하셔야 되고, 아, 주가 떨어지면 아, 나 손절할래, 뭐 이런 식의 태도로 접근하는 것은 아예 테슬라 주식 자체를 접근하지 않는 것이 저는 좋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사실 서학개미 여러분들도 테슬라는 떨어질 때마다 사면 된다, 뭐 이런 투자 기조를 갖고 계신 분들도 많은 것 같고, 변동성을 타면서 우상향하는 흐름을 기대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자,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 그리고 일론머스크 테슬라 CEO의 어떤 그 떠들썩했던 브로맨스 관계, 이제 더 이상 공고하지 않다는 거는 이제 세상이 다 아는 얘기 같고요. 역사적으로 가장 강력한 정치적 동맹으로 협력 관계를 좀 과시했던 이 두 사람의 관계, 때로는 서로를 향해 원색적인 비방을 하기도 하면서 사실상 어떤 포인트에서는 정적으로 돌아선 게 아닌가 하는 인상을 받기도 했는데, 이후 머스크 CEO가 한 발 물러서면서 화해 국면에 접어드는 모습도 보였지만, 사실 테슬라 주가 흐름 보면 아까도 잠깐 말씀을 나눴지만은 주가 변동폭이 크잖아요. 그러면서 이런 전통적인 가치평가 방식, 실적에 기반한 그런 내용들보다는 이런 뭔가 이제 대통령과의 정치역학적인 관계라든가 인간적인 모습, 이런 것들로 주가가 좀 형성이 된다는 느낌을 많이 받게 되는데, 이제 테슬라 당분간은 어떤 그 전통적인 평가 방식이 미치는 영향이 좀 미미하다고 봐야 되나요?
아니죠. 이제부터 제일 중요한 것은 실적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이제부터.
Multiple은 이미 이렇게까지 더 높아져서는 안 될 정도로 지금 multiple들이 형성되어 있다고 보거든요. PER도 지금 뭐 거의 200개에 가까운 수치고, 그래서 저는 정말 multiple로는 최고치에 지금 도달했다고 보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실적으로부터 받쳐줘야 된다는 거고요. 실적으로 받쳐주기 위해서는 정치권의 지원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아하.
그러니까 연방정부의 어떠한 지원도 필요하고요. 그리고 주정부 단위라든지 시정부 단에서의 지원도 필요합니다. 지금 미국은 여러분 아시겠지만 교통에 대한 주권을 가지고 있는 것은 각 주정부입니다. 주정부가 교통정책을 정할 수 있고 연방은 연방도로 정도밖에 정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연방 교통부에서 전체를 좀 아우를 수 있는 하나의 자율주행과 관련된 규범 규칙을 만들겠다고 하고 있지만 이건 주정부가 반대하면 안 되는 거거든요. 그러기 위해서는 이 주정부의 의견을 꺾기 위해서는 하원과 상원을 통과해야 되고, 그리고 주정부가 이의를 제기하면은 슈프림 코트, 우리식으로 하는 헌법재판소에서도 재판이 남아 있어요. 이런 정적인 과정들을 앞으로 2, 3년 동안 끌어가기 위해서는 일론 머스크 개인인 주변에는 미국 하원과 상원에 엄청난 지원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지금 일론 머스크가 워싱턴에 자주 가 있는 이유는 이제 도지 때문이 아니라 이러한 각각의 하원 의원과 상원 의원을 설득해서 테슬라에게 우호적인 규제 규범들이 만들어질 수 있도록 연방 정부나 대통령과의 관계도 계속해서 유지하려고 하고 있는 거고, 속도감 있게 미국 전역에서 로보택시를 확장시키기 위해서는 반드시 정치적 우군들의 표가 필요합니다.
그러네요. 그야말로 교통 정리가 필요하네요.
네.
<laughs> 알겠습니다. 테슬라, 참 인간을 닮은 휴머노이드 로봇 옵티머스를 개발하고 있고 또 이 분야에서 가장 앞서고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죠. 그래서 인구 감소 또 노동력 부족 측면에서 이 로봇 시장의 성장은 너무나 이제 당연한 얘기가 될 것 같고, 그렇지만은 아직 현실적으로 좀 괴리감이 들기도 하거든요. 아직 먼 얘기.
네.
로봇의 활용, 어느 분야에서 가장 먼저 두각을 나타낼 걸로 보시나요?
네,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휴머노이드가 굉장히 발전을 하고 있습니다. 그 예시로 들어준 것들을 보니까 <laughs> 이제 저희 집에도 한 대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이제 드는데요.
그러니까요. <laughs>
네. 이런 발전은 사실 상당히 빠른 수준입니다. 그 말씀 주신 것처럼 인구 감소나 고령화의 측면에서 생산 가능 인구가 줄어들기 있기 때문이라는 거시적인 측면이 한 가지가 그렇고요.
네네.
산업별로 들어와서 어느 분야가 가장 그럼 이런 것들 영향을 많이 받는가를 보면 제조업 분야입니다.
제조업.
결국에는 제조업의 인력들이 부족해서 산업이 제대로 돌아가지 않는 일들이 정말 정말 비일비재하거든요. 트럼프가 이 reshoring이라고 하는 제조업의 회귀를 외치고 있지만 사람들이 간과하고 있는 건 산업은 돌아오더라도 일자리는 돌아오지 않을 겁니다.
음,
왜냐하면 더 이상 공장에서 일할 사람들이 존재하지 않고 미국 같은 경우에도 제조업의 일자리가 서비스업의 비관리직 임금보다도 훨씬 낮습니다.
어,
이런 상황들이기 때문에 제조업으로의 인력이 몰리지 않는 이런 현상들이 너무 심화되고 있어서 이 휴머노이드 로봇은 제조 현장에 투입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근데 이제 한 가지 이제 노파심을 말씀드리면 휴머노이드의 도입이 반드시 인력의 대체를 생각한다라고는 생각하지 않아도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인력이 부족한 상황에 로봇이 도입되는 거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서는 어떤 유인이 훨씬 더 크냐면 로봇과의 협력을 할 유인이 훨씬 더 커지게 됩니다.
음,
그럼 이제 어렵고 지저분한 일은 로봇에게 맡기고 자신은 조금 더 생산적인 일에 집중을 하게 되면 이제 로봇과 인간의 결합된 결과물은 훨씬 더 생산성이 높은 결과로 이어질 수가 있겠죠.
아, 그렇군요. 음,
그래서 일자리 대체라기보다는 직무의 전환으로 이러한 로봇을 바라보는 것이 훨씬 더 효과적일 겁니다. 그리고 이런 면에서 휴머노이드 로봇의 진입은 그리고 활용은 그렇게 먼 얘기는 아닐 겁니다.
네. 음, 네.
물론 테슬라가 이제 손가락 같은 것들의 움직임이 더 디테일하게 확인이 되어야 그 휴머노이드 로봇의 수준을 확인할 수는 있을 겁니다. 하지만 이런 휴머노이드 산업의 발전은 예견된 정도다라고 설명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일론머스크, 테슬라의 미래는 바로 옵티머스다 라고 천명할 만큼 휴머노이드 로봇에 대한 테슬라의 진심을 알 수가 있는데, 옵티머스 이제 로보택시와 함께 테슬라 주가를 떠받치는 핵심 미래 사업이죠. 이 옵티머스에 대한 기대감이 큰데 이 개발 수준은 어떤지 궁금하고, 이 내년 하반기부터 2026년부터 옵티머스를 다른 기업에 공급할 수 있을 것이라는 얘기도 있는데 가능할까요?
우선 개발 수준부터 말씀을 드리면 지금 우선 중국이 많이 쫓아오고 있습니다만 중국이 쫓아오면서 이런 화려한 이벤트들을 많이 해요. 예를 들면 부채춤을 춘다든지 마라톤 한다든지 격투기를 한다든지. 여러분 이거는 인간의 노동을 대체하는 휴머노이드 로봇하고 1도 관계가 없습니다. 그러면서 기술력을 과시하기 위해서 하는 것이지, 마찬가지로 죄송한 얘기지만 보스턴 다이내믹스가 덤블링하는 거 아무런 관계가 없어요. 노동을 대체하는 것과. 덤블링을 하는 이유는 투자자들 앞에서 쇼를 하는 거예요. 처음에 구글한테 팔려나가니까 구글 앞에서 덤블링하는 거고, 그 다음에 소프트뱅크에 팔려나갔잖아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셔야 될 것은 다양한 요소들이 있는데, 이번에 테슬라의 옵티머스가 공개됐던 춤을 추는 장면들에서 가장 여러분들이 보셔야 될 것은 춤 잘 춘다가 아니죠. 춤 잘 추는 거하고 노동하고 무슨 관계가 있어요? 아무런 관계 없죠. 근데 여기에서 가장 드러났던 것은 발가락의 등장이에요.
발가락.
네. 그래서 발가락 5개가 다 등장한 건 아닌데 이 5개가 하나의 발가락을 형성하면서 즉 발바닥이 꺾일 수 있다는 것.
아하.
그래서 이 부분은 균형을 잡는데 대단히 도움이 됩니다. 휴머노이드의 문제점, 여러 가지 문제점이 있는데요. 아직 현장에 투여할 수 있을 정도의 수준까지 도달하기 직전에서 첫 번째 그 중에 하나가 이 균형을 잡는데 에너지를 많이 씁니다. 가뜩이나 여러분 휴머노이드 로봇은 가슴에만 배터리를 넣을 수 있기 때문에 배터리 용량이 작기 때문에 지금 뭐 유니트리 같은 경우도 한 뭐 2시간밖에 쓰지 못하거든요. 그래서 마라톤 경기를 보셔서 알겠지만 계속해서 배터리를 교체해 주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균형을 잡는데 에너지를 많이 쓰기 때문에 이 부분을 많이 해결해 낸다라면 테슬라가 배터리 부분에서 비약적으로 이 한 번 충전에 오랜 시간 노동을 할 수 있는 이런 부분을 해결할 수 있다라는 것.
네네.
여러분도 아시는 것처럼 테슬라의 손 같은 경우에 인간의 손이 27도의 degree of freedom, 자유도를 갖고 있다라면 테슬라는 22도까지 올라왔다라는 것. 아마 내년에 상용화 된다라면 27도까지 최대한 맞추려고 저는 노력할 거라고 저 보고 있고요. 근데 이거보다 더 중요하고 가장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하나는 여기에 인텔리전스, 지능이죠. 자, 이 지능에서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시너지 효과를 내기 위해서 테슬라 로보택시에 쓰고 있고 이 테슬라 자율주행에 쓰고 있는 FSD를 기본적으로 휴머노이드에 쓰고 있어요. 근데 이것만으로는 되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자동차는 계단을 올라갈 일이 없고 자동차로는 보통 2km가 넘는 배선줄이 있는데 이 배선줄을 놓는 것, 이런 노동을 대체를 해야 되잖아요. 로봇팔이 하지 않는 일을 대체를 해야 되는 건데 이런 일을 하기 위해서 자율주행 기술로만은 될 수가 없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여러분 많은 영상에서 보셨겠지만 특수 헬멧을 반짝반짝거리는 헬멧을 쓰고 반짝반짝거리는 장갑을 끼고 인간이 거기에서 뭔가를 행동을 하면은 그 앞에서 로봇이 쫓아갑니다. 뭐 쓰레받기에다가 이 쓰레기를 담는다든지 빗자루로, 또는 뭐 쓰레기통에서 뭘 드러낸다든지 차를 끓인다든지 이런 것들 다 배우게 되죠. 근데 이렇게 학습하는 거에서는 엄청나게 제한이 있습니다. 왜요? 속도가 너무 느리게 되는 거죠. 뭐 100명이 가르쳐도 100명의 분만 배울 수 있는 거잖아요. 뭐 중국 같은 경우는 1000명이 가르칠 수 있고 10,000명이 가르칠 수 있어요. 체육관에서. 그러나 이번에 테슬라에서 밝혀냈던 것이 뭐냐면 일론 머스크는 이제 인터뷰에서 올해 안에 목표는 유튜브 영상을 보고도 학습시키겠다.
아, 자체적으로 공부를 할 수 있게.
How to 영상. 예를 들면 자전거의 타이어가 고장난 거 고치는 거 유튜브 영상이 많이 있으니까 그거를 보면은 휴머노이드 로봇이 쫓아갈 수 있게 하겠다.
음.
그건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만 테슬라가 지금 공식적으로 밝힌 것은 1인칭 관점에서 촬영한 유튜브 영상을 이제 보고 학습할 수 있다. 그리고 그 다음 목표는 3인칭 관점에서 촬영한 2D죠. 여러분 유튜브는 이걸 보고서도 작업할 수 있는 3D 환경에서 작업할 수 있는 학습 과정을 하겠는 것을 다음 목표로 하겠다. 이것이 올해 안에 안 될 수는 있어요.
네네.
즉 영상을 보고서도 평면 2D를 보고서도 저 물건 간의 심도를 눈으로 우리는 인간을 느낌으로 알잖아요. 저 산이 얼마나 멀리 있는지, 이 물건이 약 대략 한 30cm 앞에 있겠다, 1.5m 앞에 있겠다, 이런 것을 2D 영상을 보고서도 인간이 추론해내는 것처럼 이러한 추론하는 방식으로 휴머노이드 로봇이 학습할 수 있다라면 현장에 투입할 수 있는 능력치가 대단히 빠른 속도로 exponential하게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할 수 있다는 부분이죠. 이런 부분에서 테슬라가 가장 학습 부분에서 인텔리전스를 진화시키는 부분에서 현재 대단히 가장 앞서 있다라는 부분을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양산을 체계하는 건 테슬라에게 어려운 문제는 좀 아니라고 보고 있어요. 뭐 쉽지는 않겠지만 자동차 양산했던 기술들과 시너지 효과가 많기 때문에 올해 목표로 5,000대를 이뤄내는 것은 이루어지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미중 간의 갈등에 의해서 희토류가 지금 넉넉하게 미국으로 들어오지 않고 있다라는 것. 이번에 뭐 희토류를 풀긴 했지만 이것도 일시적으로 특정 기간에만 풀고 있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희토류 갈등이 나오자마자 4월 달에 초에 테슬라 쪽에서 밝혔던 것은 이렇게 희토류가 적게 들어온다라면 올해 목표로 했던 옵티머스를 만들 수 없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네.
이 문제가 어떻게 될지는 조금 더 변수로 남아 있습니다. 여러분, 희토류가 없으면 영구 자석을 만들 수가 없고 영구 자석을 못 만들면은 액추에이터라고 하는 모터를 만들 수가 없어요. 그러면 이런 이 휴머노이드 로봇에서 근육의 역할을 하는 거고 관절의 역할을 하고 있는 이것을 구현하지 못한다는 것은 로봇을 제작할 수가 없는 거죠.
핵심 기술인데.
파이낸셜 타임즈에서 밝힌 것처럼 여러분 죄송한 얘기지만 미국에서 만들어진 휴머노이드의 부품의 80%가 중국산입니다. 이런 부분에서 지금 미중 갈등 부분도 충분하게 부정적인 변수로 테슬라의 옵티머스에서 작동할 수 있다는 것은 기억해 두시는 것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AI 기술력으로 본 테슬라, 자동차와 로봇 사업 간의 기술적 시너지 분명 있을 것 같은데 어떻게 보시나요?
당연히 있죠. 여러분, 액추에이터라는 것은 전기 모터죠. 테슬라는 전기 모터를 계속해서 자체 생산하고 있었고요. 그래서 계속해서 희토류를 적게 쓰면서 전기 모터를 지금 업데이트를 계속했던 능력들이 있는 거고, 이것이 액추에이터 기능으로 가는 거고요. 그리고 테슬라는 여러분도 아신 것처럼 4680 배터리를 지금 옵티머스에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배터리 기술에서의 어떠한 시너지 효과도 분명하게 있을 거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인텔리전스 부분에서의 시너지 효과, 아까 말씀드렸던 FSD와의 연결들, 그리고 추가적인 이러한 자율주행을 만들어내고 있는 능력들, 또는 테슬라하고 법률적으로는 분리되어 있지만 충분히 지금 협업하고 있는 그록을 만들고 있는 X.AI하고 협업, Speech to Action, 우리가 말을 할 때 로봇이 액션을 취할 수 있는 이런 기능들은 X.AI 기술들을 분명히 뭐 돈을 주고 사오고 있겠죠. 여러 부분에서 지금 시너지 효과들이 테슬라 내에서도 지금 발생하고 있는 거고요. 자율주행도 되고 있는 로보택시도 로봇이 들어가는 것처럼 결국은 로보틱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로보틱스가 하나는 자율주행으로 표현되고 있는 거고 하나는 휴머노이드 로봇으로 표현되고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다만 이제 테슬라에 직접 투자를 하는 모 인베스트먼트 매니저 수석 연구원 같은 경우에는 테슬라가 현재 옵티머스를 회사의 5년 매출 계획에는 포함하고 있지 않다라는 얘기들을 하기도 해서 수익 측면에서는 뭐 당장에 성과를 확인하기는 쉽지 않을 것 같아요.
네. 아마 섹터에 따라 좀 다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냥 옵티머스 전체로 바라보면 조금 어려움이 있을 수도 있겠지만 섹터별로는 분명 로봇의 도입 그리고 이 옵티머스의 도움을 많이 받는 분야들이 생겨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제 어떤 면에서 그러면 그러한 수익의 증가를 야기할 수 있을 것인가, 심지어 범용적으로 그런 수익을 창출할 수 있을까를 생각을 해보면 결국에는 두 가지일 겁니다.
네.
이 지능과 규모일 겁니다.
지능과 규모.
네, 그 범용이라고 하는 건 그만큼 옵티머스가 가지고 있는 지능이 일반화됐다라는 의미일 거잖아요. 이 부분에서 분명 테슬라는 강점이 있습니다. 수백만 대의 테슬라 자동차에서 모아진 데이터 세트가 결국에 옵티머스의 학습 데이터로 활용이 될 거고, 그렇게 되면 다른 어떤 로봇보다도 훨씬 더 주변 환경이라든지 움직임에 대한 것들을 정밀하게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 범용 AI, 범용 휴머노이드를 추구하는 전략들은 그렇게 동떨어진 현실과 괴리감이 있는 얘기는 아닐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게 또 생산의 규모하고도 연관이 되는 게 그만큼 범용적인 역할을 할 수 있어야 일론 머스크가 계획하고 있는 수많은 로봇들을 기가팩토리에서 만들어낼 수가 있을 거고요.
그렇군요.
그렇게 되어야만 실제 구매 가능한 한 2,500만 원에서 4천만 원 사이의 범주의 로봇 휴머노이드 가격이 형성될 거기 때문에 이 지능과 규모에서 얼마나 경쟁 우위를 가져가느냐가 결국에 이 테슬라 휴머노이드의 핵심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군요. 기존의 테슬라의 데이터 세트를 뭐 컨버전해서 이식을 해서 사용을 하게 된다면 생각하는 것보다 상용화 시기가 굉장히 앞당겨질 수도 있겠네요.
네. 그렇죠. 게다가 이제 스타링크라고 하는 우주에 있는 센서까지 생각을 해보면 이제는 그 데이터로 긁어들일 수 있는 양들이 굉장히 방대해질 거거든요.
네. 아하.
그렇게 되면 속도가 훨씬 더 빨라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일론머스크 테슬라 CEO는 2040년까지 100억대의 휴머노이드 로봇이 등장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기도 했는데, 그죠? 이제 옵티머스가 이 시장을 선도할 거라고 굉장히 강한 자신감을 나타내고 있고, JP모건 역시 향후 50억대의 휴머노이드 로봇 시장이 새로 열릴 것이다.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 상황은 중국이 더 유리할 수도 있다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기도 하거든요. 왜냐하면은 모건 스탠리에 따르면 최근 5년 동안 중국은 휴머노이드 로봇 관련해서 무려 한 5,500건 이상의 특허를 출원을 해서 미국보다 이 부분에 있어서 훨씬 더 앞서 있다. 미국이 제가 찾아보니까 1,000여 건 정도 특허가 있더라고요. 중국의 이 파워를 무시할 수는 없을 것 같다. 이런 이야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 테슬라의 로봇이 경쟁 우위를 점하기 위해서 어떤 부분에 집중을 해야 될까요?
네, 앞서 말씀드렸던 지능과 규모 외에 이제 다른 또 테슬라만의 차별화 요인들을 찾아본다면 중국과의 경쟁에서 필요한 건 결국 신뢰일 겁니다.
네.
중국의 기술과 테슬라의 옵티머스 기술이 유사하다라고 가정을 하면요. 결국에 얼마나 많은 수요를 이끌어낼 수 있을 것인가에 초점이 맞춰질 겁니다. 근데 아시다시피 중국은 제조 강국이고 결국 중국 내부에서 먼저 자신들의 휴머노이드를 활용하려는 움직임들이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런 것들이 국제시장으로 나가는 데에 그 신뢰는 중국이 테슬라보다 약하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는 아무래도 내수 먼저 어떠한 생태계를 형성한 이후에 해외로 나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근데 문제는 테슬라도 비슷하다는 겁니다. 이 자율주행 기술에서도 볼 수 있었다시피 웨이모가 자신들의 운행 데이터나 자율주행 기술에 대해서 투명하게 공개하는 것에 반해서 테슬라는 많은 기술들을 폐쇄적으로 운영하고 그 데이터에 대한 투명성을 굉장히 감춰왔습니다.
네.
후발 경쟁 우위를 이유로 감춰왔는데 만약 휴머노이드 로봇에서도 같은 형식의 정부와의 규제라든지 제도와의 접점을 형성을 한다면 그 역시 또 중국과 마찬가지로 신뢰를 잃어버리는 일들이 될 수 있거든요. 이 휴머노이드 로봇이 가지고 있는 것들은 개인정보일 수도 있지만 대부분의 제조 노하우입니다. 이 제조 노하우라는 것이 로봇을 통해서 유출될 가능성도 역시나 존재하는 거기 때문에 이 신뢰 문제를 얼마나 공고히 하고 투명하게 하느냐에 따라서 이 중국과 미국의 기술들의 경쟁 우위가 바뀔 가능성도 이 휴머노이드 분야에서 존재를 합니다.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자, 서학개미 투자자분들, 올 한 해에도 테슬라에 대한 순매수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투자자들, 이제 테슬라의 전기차 판매량 부진에도 불구하고 일론 머스크의 CEO 복귀, 그리고 새로운 성장 스토리에 좀 더 기대를 거는 모습입니다. 일론 머스크 CEO 역시 정부 업무를 위한 시간이 이제 끝나가고 있다라고 공식적으로 이제 천명을 했는데, 향후 자율주행 비전 실현에 전념할 것이란 기대를 얼마만큼 충족시킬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오늘 블루닷 AI 연구센터장 강정수 박사, 한국개발연구원 김동영 박사 두 분과 함께 테슬라 혁신의 모든 것, 머스크의 야심작, 자율주행과 로봇에 대해 탈탈 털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여기 미장원에서 투자의 주변머리를 말끔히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